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십이 라운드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어, 십이 라운드 상대는 이제 러시아의 알티에 아르, 아르테미에프라고 하는 <laughs> 선수고요. 어, 이 선수는 이제 스무 살이 갓 된 선수로서 어, <laughs> 다시 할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십이 라운드는 아르테미에프라고 하는 선수와의 경기고요. 이 선수는 이제 속기 플레이에 굉장히 능한 이제 갓 스무 살이 된 선수입니다. 네, 이 경기에서 이제 그 러시아 선수가 백을 플레이하고요. 챔피언은 흑을 잡고 플레이를 합니다. 자, 그러면 경기 같이 보시고서는 이제 분석해 볼게요.
Red G, Red G.
Red G, Red G.
네, 그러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는 일단 백이 비쓰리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초반부터 백이 천, 첫, 처음부터 이제 중앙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비숍을 긴 대각선으로 위치를 시키죠. 그리고 반대쪽 비숍도 대각선으로 위치를 시킵니다. 네, 비숍을 이런 식으로 양쪽 다 이제 피앙케토라 그러는데, 비숍을 이런 식으로 전개하는 거를 이제 양쪽 다 피앙케토를 해서 더블 피앙케토로 시작을 했고요. 초반부터 이제 중앙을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오프닝 이론에서는 조금 벗어난 좀 이제 현대적인 이제 모던 오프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흑도 이런 식으로 전개를 끝마치고요. 이제 킹스, King's Indian setup이죠.
그리고 흑이 먼저 중앙을 나옵니다. 자, 전개가 이루어지고요. 여기서 챔피언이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이 파이브를 가져갔는데, 이제 챔피언이 종종 지금 이 블리츠 토너먼트에서도 그렇고 종종 사용하는 오프닝이에요. 보시면은 디 포를 강하게 가져가면서 상대가 가져 그 이 폰으로서 전진하지 못하도록 일단 하고요. 또 한 가지, 상대 지금 비숍의 길을 막았죠. 하지만 이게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닌 게 상대 기물이 이제 디 파이브를 점유할 수가 있죠. 왜냐면 그 전까지 있었다 그러면 폰으로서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폰이 나왔으니까 상대 기물이 이런 식으로 여기를 점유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자신의 비숍도 이 폰에 의해서 지금 막혀 있죠. 네, 백도 이렇게 전개를 하고요. 자, 나이트가 뒤로 들어갑니다. 네, 두 가지 의도인데, 하나는 에프 파이브로 이제 킹사이드 쪽에 전개를 시작할 수도 있고요. 또 나이트가 씨 세븐으로 이동해서 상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디 파이브를 수비를 하고요. 또 이제 퀸사이드 쪽으로 전개할 때 도움을 줄 수도 있죠. 자, 백도 나이트가 일단 빠지고요. 자, 이제 퀸사이드 쪽에서 전개를 하죠. 자, 그리고 룩을 통해서 또 이제 폰을 전진시킬 채비를 합니다. 나이트가 뛰어들고요. 흑은 퀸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하죠. 자, 퀸을 통해서 이 폰들을 지키고요. 자, 이번엔 흑이 이제 킹사이드 쪽에서도 이제 점유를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칸에 지금 흑의 폰들이 더 많기 때문에 공간적에서, 공간적인 면에서 흑이 조금 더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초반부터 백이 이런 식으로 비숍들을 긴 대각선으로 옮겼는데 지금 이 비숍들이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을 지금 주고 있지 않죠. 이런 식으로 챔피언이 이 비숍들을 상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더 이상 공간을 내줄 수가 없으니까 에프 포로 상대를 이제 반격을 하는데, 자, 여기서 챔피언이 이렇게 폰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느 폰으로 잡을까가 이제 고민이에요. B폰으로 잡게 되면 룩이 비숍을 공격하고요. 지금 이 B파일이 열렸잖아요. 그러면 열린 B파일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룩, 룩이 다시 룩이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를 쌓아서 상대 진영을 돌파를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이제 선수는 D폰을 통해서 잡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지금 이 폰이 계속해서 공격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나이트와 퀸에 의해서 지금 지켜지고 있긴 하지만 여기가 이제, 어, 백의 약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동시에 지금 이런 식으로 폰을 잡으면서 이번엔 D파일이 열렸죠? 그럼 지금 흑의 약점은 여기 D, 그 디 식스 폰이 되겠죠. 그러니까 나이트와 나이트와 이 나이트들이 없어지고 나면 룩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챔피언은 여기서 폰을 전진을 시켜버립니다. 지금 D폰이 이런 식으로 잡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점을 하나 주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공간적인 이점을 차지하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비숍이 완전히 그 갇혀버렸죠? 이렇게 나가더라도 지금 폰에 의해서 막혀버렸으니까요.
자, 비숍 교환이 이뤄지고요. 지금 나이트가 그 또 한 가지, 어, 비숍이 지금 나이트를 지키고 있었는데 지금 비숍이 갇혀버렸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가 지금 나이트와 비숍에 의해서 두 번 공격을 받고 있죠. 수비수는 폰 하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도망오고요. 지금 나이트가 여기서 자기 역할을 끝냈어요. 공격하던 나이트도 도망갔고 퀸사이드 전진도 성공적으로 했으니 이제 도망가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폰으로 킹사이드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여기서 이제 그 아르테미에프 선수가 나이트를 희생해서 폰을 잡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폰에 의해서 여기에 지금 많은 백의 기물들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쪽으로, 근데 어 여기 지금 갇혀있죠, 폰에 의해서. 그리고 또 룩들이 자신의 폰에 막혀 있어요. 이 폰들은 상대 폰에 의해 막혀 있고요. 그러니까 이 두 폰을 없애게 되면 룩의 서포트를 받은 폰들이 전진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자신의 기물들이 전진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나이트를 희생하면서 이런 식으로 전진을 합니다. 이 경기 조금 뭔가 좀 비슷하지 않나요? 구 라운드에서 그 드미트리 안드레이킨 선수와 했던 것처럼 이쪽에 지금 킹사이드 쪽에 약점이 있고 중앙이 갇혀버리니까 기물을 희생하면서 상대를 돌파를 하는 거죠. 자, 나이트 하나를 내주면서 폰을 잡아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룩이 상대 약점을 공격하죠. 자, 나이트가 교환이 이루어지고 백이 폰을 전진시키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체크를 통해서 한 번 더 전진에 성공하고요. 자, 보시면 바로 그냥은 올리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면 퀸이 지금 공격받고 있고 이곳에 대한 충분한 수비가 되어 있지 못하니까요. 하지만 이제 체크를 통해서 시간을 한번 벌고 퀸이, 가, 퀸이 도망가니까 폰을 전진을 시키죠. 그래서 지금 폰이 그 전까지 그 세 번째 칸에 있던 폰이 두 번이나 전진에 성공을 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번 비숍이 한번 체크를 하면서 이곳을 지키고요. 킹이 도망가니까 폰 전진에 성공을 합니다. 벌써 지금 세 번째 칸에 있던 폰이 지금 여섯 번째 칸까지 와서 상대를 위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두 칸만 더 있으면 퀸으로 이제 프로모션을 할 수가 있죠. 지금 흑이 챔피언이 지금 나이트가 하나가 더 많긴 하지만 굉장히 이제 조심하, 조심히 플레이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퀸이 오고요. 이런 식으로 룩이 상대 진영에 진입하면서 이제 룩이 이제 사일 이렇게 두 개를 더블할 이제 채비를 하죠. 그러니까 별수 없이 룩을 통해 잡고요. 자, 그럼 폰이 잡으면서 지금 일곱 번째 칸까지 올라왔죠. 이런 식으로 벌써 전진을 했고 이제 한 칸만 남겨둔 상태예요. 자, 룩을 통해서 오지 못하도록 막고요. 자, 퀸을 공격하고, 지금 퀸을 이런 식으로 쫓아냈죠. 자, 그러면 상대가 이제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제 폰을 공격했고 킹이 맞고요. 이번에는 상대 룩을 공격합니다. 지금 기물이 하나, 챔피언의 기물이 하나 더 많긴 하지만 상대 기물이 너무나 활동적이죠. 지금 비숍이 폰을 지키고 있고요. 폰은 굉장히 깊숙한 데까지 가서 상대를 지금 압박하고 있고, 룩과 퀸을 통해서 상대 기물들을 이런 식으로 공격하고 있어요. 자, 지금 룩을 지킬 마땅한 방법이 없으니까 결국 룩이 희생하면서 폰을 잡아내고 맙니다. 자, 그리고 그 비숍을 잡기 전에 우선 체크를 먼저 부르고요. 비숍을 잡아내죠. 자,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폰이랑 기물들 숫자를 세보면 지금 백이 폰과 룩을 가졌고요. 그 폰은 이제 세 개씩 동일한 그 세 개가 있고, 폰과 룩을 가졌고, 반면에 흑은 비숍과 나이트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딱 유리하다라고 보기는 좀 힘든 상황이지만 아무래도 기물이 조금 더 많은 쪽, 지금 흑이 조금은 조금 나은 상황이다. 왜냐면 또 지금 퀸도 굉장히 활동적으로 상대를 묶어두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제 폰을 전진해서 상대를 압박을 하죠. 왜냐면 지금, 지금 킹이랑, 아, 퀸이랑 룩이 언제라도 지금 흑의 킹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공격할 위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체크를 통해서 위치를 잡으면서 동시에 자신의 나이트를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죠. 그리고 챔피언이 여기서 이제 시간초가 없기 때문에 이제 자신의 수를 몇 번 좀 반복하면서 이제 그 바-, 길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비숍이 이런 식으로 나온 다음에 룩의 길을 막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수에 폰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비숍이 상대 룩의 공격 루트를 차단을 해버렸죠. 자, 이제 다음 순서는 이제 나이트만 데리고 오면 흑이 훨씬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겠죠. 퀸이 오고요. 체크를 통해서 시간을 벌고 나이트가 이제 나오는데, 어, 여기서 이제 챔피언이 조금 더 편하게 승리를, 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왔으면 훨씬 더 좋았을 뻔했어요. 보세요. 나이트가 이렇게 오면은 지금 비숍에 의해 지켜지고 있죠? 이렇게 왔다가 여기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이트가 이쪽에 있으면 언제라도 지금 비숍의 이쪽 수비를 받으면서 상대 킹을 공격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 퀸, 퀸과 나이트를 통해서 상대를 굉장히 강하게 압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왔으면 훨씬 좋았을 뻔했는데 지금 나이트가 이쪽으로 오면서 이렇게 지금 핀에 걸렸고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죠. 이렇게 가면 지금 퀸이 잡아먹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시간이 없-, 부족한 상황에서 조금 더 경기를 좀 이제 심플하게, 좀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퀸 교환이 이뤄집니다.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퀸만 교환이 됐고, 이제 백은 룩과 폰을 가진 상태고 흑은 비숍과 나이트를 가졌죠.
지금 퀸이 없기 때문에 양쪽의 킹들은 굉장히 좀 이제 안전해졌어요. 왜냐면 나이트와 비숍만으로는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시킬 수 없고, 또 백도 룩 하나로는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시킬 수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퀸 사이드로 상대들이 전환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백이 삼 대 이로 조금 앞서 있는 상황이죠. 퀸, 퀸 사이드는. 자, 비숍도 빨리 도, 도착을 하고요. 교환이 이루어지고 여기서 폰을 전진시켜버리죠. 왜냐면 교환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지금 흑 입장에서는 비숍과 나이트만으로는 체크메이트 시키기가 어렵고, 거기다가 상대 폰 하나만 있기 때문에 백이 오히려 조금 더 압박을 할 수가 있고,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 백이 이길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폰을 전진을 시켜서 지금 세 칸 후에 프로모션할 계획을 세우고 있죠. 백도 빨리 폰을 전진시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룩의 루트를 차단합니다. 그리고 폰을 전진시켜서 룩을 공격하고요. 룩을 구석에 모는데 성공하죠. 자, 폰을 하나 잡아냈지만 지금 백의 폰도 굉장히 전진이 깊숙하게 돼 있어요. 이 폰이 지금 프로모션하는 걸 막아야 되니까 나이트를 통해서 이동을 했고요. 자, 여기서 잠깐 멈추고 볼게요. 지금 각 기물들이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룩은 상대 폰이 프로모션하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하고 있죠. 이 비숍은 자신의 폰을 지키고 있고요. 이 비숍이 다른 데 가버리면 자신의 이제 중-, 귀중한 폰이 잃고 말겠죠. 그리고 이 나이트는 상대 백의 폰이 프로모션하지 못하도록 지금 수비를 하고 있어요. 참 결과적으로 이 다섯 개의 기물들은 지금, 어, 얼려있는 상태죠. 얼음인 상태죠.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움직이게 되면 손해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폰들도 이제 서로 간에 막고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고요. 자, 그럼 결국 이제 백과 킹의, 어, 흑의 킹이 경기에 가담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온 거죠. 백의 전략은 이 킹이 룩과 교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가와서, 그러니까 상대 이제 폰이 프로모션하지 못하도록 이제 수비를 하고 이제 룩을 자유롭게 만들면 되고요. 흑 입장에서는 빨리 이제 킹을 데리고 와서 이 상대 폰을 이런 식으로 폰을 잡아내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이트가 자유로워져서 나이트가 공격에 가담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기물들이, 이제 킹들이 다가옵니다. 킹이 다가오는데 성공하고 비숍을 공격했죠? 비숍을 맞고요. 자, 그리고 결국 백의 킹이 이제 임무를 완수를 했어요. 자, 그럼 다음 수에 룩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다음 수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상대 폰을 잡아낼 수도 있죠. 자, 그러니까 흑은 서둘러서 상대 폰을 잡으러 갑니다. 자, 이 비숍을 공격을 하죠. 자, 비숍이 여기서 움직이게 되면은 이제 백이 경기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자, 비숍이 예를 들면 이렇게 움직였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이트를 잡아먹습니다. 룩이. 자, 나이트가 잡혔으니 킹으로 되잡으면 퀸을 만들고요. 왜냐면 이 나이트가 그 전까지 퀸을 만들지 못하도록 계속 수비를 하고 있었죠.
예를 들면 여기서 비숍으로 잡게 돼도 퀸을 만들어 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비숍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숍을 이렇게 지키니까 다시 룩이 돌아갑니다. 퀸이 다시 올라가면 다시 이 비숍을 물고 늘어지고요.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계속해서 반복하, 반복되는 수가 나오겠다라고 생각한 이제 두 선수가 결국 합의에 이르고, 그러니까 합의 무승부에 이르고 경기는 이제, 어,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 네, 굉장히 재밌는 경기였어요. 일단, 어, 챔피언이 이제 상대 약점을 만들면서 이제 공격을 했고, 그리고 중앙에서 점유율을 가져갔고, 이제 챔피언이 굉장히 잘하는 플레이예요. 그러니까 이제 백 선수, 이제 러시아의 선수는 이제 폰 나이트 하나를 희생하면서 상대를 이제 압박을 했죠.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고 폰이 계속해서 전진을 하죠. 그리고 일곱 번째 칸까지 올라가는 데까지 성공을 하고, 결국 여기서 서로 간의 교전 끝에 이제 퀸이 교환이 되고 마지막 엔드게임으로 들어갔죠. 여기서 엔딩에서는 서로 간에 이제 폰들이 이렇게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칸에까지 올라가고 결국 여기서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이 라운드가 끝났고, 십이 라운드가 끝나고 나서 이제 스탠딩을 보면, 어, 챔피언이, 어, 잠시만요. 십이 라운드에 칠 승 오 무로 구 점 오 포인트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칠 승이니까 칠 점에 영 점 오 점 다섯 개에서 구 점 오 점을 얻었고, 지금 방금 경기를 했던 러시아의 이제 아르테미에프 선수가 동일하게 구 점 오 점을 얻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위부터 오 위까지는 이제 러시아 선수들이 있고, 그리고 두다 선수 이제 챔피언과 경기를 했었죠. 선수가 지금 육 위, 그리고 십삼 라운드에 이제 챔피언과 경기를 할 이제 기리 아니시라고 하는 네덜란드 선수가 지금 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어, 십삼 라운드 경기를 가지고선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